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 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아멘, 아멘. 오늘도 잠시 기도하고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오늘도 부족한 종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부족한 종은 주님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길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잘 들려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십이월은 예수님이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계절이라고 해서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도 합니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이 대강절 첫 주에 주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 신앙의 본질과 비본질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정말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것보다도 오늘 함께 나눈 말씀들을 통해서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자신들에게 한번 잘 비춰보시고요. 묵상해 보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자신을 새롭게 발견할 뿐만 아니라 정말 그 어떠한 모난 마음들이 있다면 그 마음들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럼 우리 신앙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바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죠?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십시다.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을 한마디로 줄인다면 우리 신앙의 본질은 바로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벤쿠버 사랑장로교회라고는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것도 예수를 잘 믿기 위함이고요. 우리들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함께 오늘처럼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를 드리는 것도 예수를 잘 믿기 위함이고, 전도와 선교를 하는 것도 우리가 나의 문제들 때문에 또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도 또 헌금을 하며 성경 공부와 여러 모임을 갖는 것들 뿐만 아니라 친교를 통해서 서로 섬기고 헌신과 봉사와 구제를 하는 것도 예수를 잘 믿기 위함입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목회자로서 이 강단에서 매주일 목이 터져라고 외치는 것도 다른 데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예수를 잘 믿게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들이 전도를 하고 선교를 하는 이유도 다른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귀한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예수를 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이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믿습니까 여러분? 믿으시면 한 번 더 아멘 하시죠. 아멘. 정말로 믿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신앙의 본질이란 바로 우리들이 예수를 잘 믿는 것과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를 잘 믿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리고 이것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통해서 이렇게 함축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무슨 말씀인가 하면 이처럼 예수를 잘 믿는 것과 예수를 잘 믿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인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처럼 예수를 잘 믿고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잘 믿어 구원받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진짜로 예수를 잘 믿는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교회의 본질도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 교회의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의 사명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바로 우리 교회의 사명인데, 그것이 무엇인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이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시죠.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바로 우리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인 동시에 우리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똑같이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영혼 구원의 사명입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이고요. 세 번째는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교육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가난한 자들과 불쌍한 자들을 돕고 섬기는 구제의 사명이 바로 이 마지막 때에 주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한 우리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의 초점은 어디를 향해 있는 겁니까, 여러분? 바로 예수를 잘 믿는 것에 이 모든 초점이 모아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우리 신앙의 본질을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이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서 신앙과는 별 상관이 없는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들이 집착을 하게 되면은요, 그때부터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전에도 한 두서너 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떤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새롭게 건축하게 되었죠. 물론 건축비가 많이 부담은 되었지만 성도님들이 서로 힘을 합해서 기도하며 많은 물질을 헌신을 해서 교회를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내부 공사도 잘 마치고 강대상과 각종 기구들과 의자까지 다 주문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카펫만 깔면 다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겼는데 무슨 문제였는가 하면 한쪽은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보혈의 상징인 붉은색으로 카펫을 깔아야 한다고 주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한쪽에서는 야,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이제 천국에 갈 거니까 천국을 상징하는 푸른색 카펫으로 해야 한다고 의견이 갈리게 된 거죠. 그런데 한쪽이 양보를 하면 좋을 텐데 갈린 의견들을 가지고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싸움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교회는 정말 아름답게 잘 지어놓고 편이 서로 갈라져서 싸우는 바람에 교회가 둘로 쪼개지고 만 겁니다. 여러분, 카펫 색깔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그 많은 돈을 들이고 헌신을 해서 교회를 왜 건축을 한 겁니까, 여러분?
성도들이 집 팔고 땅 팔아서 교회 건축을 한다고 그 많은 물질들을 믿음으로 드렸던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여러분? 카펫 색깔 때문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들이 그 많은 물질을 드리고 그렇게 정성을 들여 헌신한 이유는 바로 예배를 은혜롭게 잘 드리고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지난주일 추수감사 예배 때 정말 수고 많이 해주신 우리 여성교회 회장님과 남성교회 회장님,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수고 많이 해주셔서 예배와 성찬 예식은 물론이고 정말 즐겁고 풍성한 친교와 교제를 나누었죠. 목회자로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왜 이처럼 힘을 합해서 서로 수고를 하게 된 것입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예수를 잘 믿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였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 초창기에 일어났던 일인데 그때도 교회 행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수고를 해서 풍성하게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른 교회로 가셨지만 어느 집사님이 자기랑은 그 행사에 관해서, 특별히 음식에 관해서 상의를 하지 않았다고 해서 삐졌습니다. 그래가지고는 그날 그 행사 다 끝나고 그 풍성한 친교 시간에 벌떡 일어나서는 아주 공개적으로 그 자리에서 여성교회 회장과 임원들을 비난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몇 분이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났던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그러한 일도 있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요, 나의 주장을 하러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친교하러 오는 것도 아닙니다. 봉사와 섬김이 중요하죠. 그러나 봉사와 섬김을 하러 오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분은 그러세요. 자기랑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이 있어서 우리 교회에 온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이 교회 찬양이 좋아서 온다는 분도 있었고요. 어떤 분은 목사 설교가 좋아서 온다는 분도 있었죠. 심지어는 우리 교회는 밥이 잘 나와서 온다는 그런 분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니요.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처럼 교회에 모인 것은요, 다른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수를 잘 믿기 위해서 모인 줄 믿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처럼 주일날 모인 것은요, 내가 좋아하는 찬양 때문에, 그리고 설교를 듣기 위해서, 뭔가 교회 일을 하고 봉사를 하기 위해서, 그리고 밥 먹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드려지는 구원받은 예배자로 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줄 정말 믿음으로 믿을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신앙의 본질을 우리들이 잃어버릴 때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리 열심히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도 예배에 실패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면 예배를 드리러 나와서도 은혜를 받지 못하죠. 오히려 시험에 들어서는 은혜는 고사하고 상한 심령으로 집에 돌아가서도 행복하지 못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서도 실패한 신앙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목사 되기 전에 오래간에 처음 와서 이제 예배를 드릴 때 너무나 은혜가 안 되는 겁니다. 그 은혜를 못 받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차를 타고 집에 돌아오면서 와이프랑 다투게 됩니다. 그 다툼이 얼마나 심한지 진짜로 전봇대에다 차를 들이받을 뻔한 적도 있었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이처럼 예배에 실패를 하게 되면 우리 신앙은 물론이고 우리의 인생까지도 실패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신앙의 본질과 비본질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왜 이런 말씀을 하는가 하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정말 다양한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출신지인 고향들도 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배움과 지식의 정도들도 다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식성도 다르죠. 성격들도 다 다릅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환경들도 다 다르죠. 그리고 더해서 우리 각자마다 믿음의 정도들도 다 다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게 되면 하나된 우리 교회 공동체가 자칫 잘못하면 분열과 갈등으로 갈라지고 깨어질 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갈등과 분열의 문제는요, 대부분 우리 신앙의 본질이나 교회의 본질을 가지고는 생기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다 말세라고 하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말세라고 합니다. 우리 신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마지막 때를 보면서 야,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하는데 수요 찬양 예배뿐만 아니라 철야 기도도 좀 하자. 그리고 다른 교회에서는 이십일 일 동안 금식하며 다니엘 기도도 하는데 우리도 좀 하자. 아멘입니까, 여러분? 거봐요. 아멘이 나오지 않잖아요. <laughs> 그렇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분열과 갈등은 어디서부터 일어나는 겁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비본질적인 사소한 개인의 감정이나 사소한 일로 서로가 부딪힐 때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비본질적인 사소한 문제들 때문에 결국에는 교회 공동체 전체와 우리 성도들 모두가 고통을 당하고 심지어는 교회가 갈라지고 깨어지는 그러한 아픔을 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사단이 정말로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비본질적인 사소한 일들은요, 사단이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그래서는 우리의 감정을 서로 부추기고 자존심을 건드려서 서로 시험에 들게 하죠. 그리고 서로 갈등하게 하고 다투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와의 관계를 깨뜨려서 서로 편을 가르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심지어는 아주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길 원하는 사단의 역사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잘 들으시고요. 앞으로 우리 신앙의 본질과 비본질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들이 과연 어떻게 생각하고 우리들이 과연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가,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비본질적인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남을 비판하는 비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먹고 마시는 문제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안식일과 같은 절기에 관한 문제인데, 오늘은 먼저 비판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먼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지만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시죠. 예, 정말로 믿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첫째는 함부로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판의 말 안에는요, 판단이란 뜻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나의 신앙의 기준이나 나의 인생의 기준을 가지고 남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 판단한 것을 가지고 말로 내뱉어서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언서 십팔 장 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뭐를 일으킨다고요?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남을 함부로 판단을 해서 자기 기준을 가지고 남을 비판하는 말은요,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다툼을 일으켜서 서로의 관계를 깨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정말로 좋아하는 역사요 도구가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는 정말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죠. 특별히 신앙의 연수에 따라서 어떤 분은 정말로 믿음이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믿음의 본이 되지 않는 그런 분도 있죠. 그런 분들 때문에 또 우리 성도님들이 시험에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예수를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이나 다른 교단에 속해 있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오신 분들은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우리 교단에 대해서 잘 모르, 모르기 때문에 실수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그 성도님들마다 신앙의 연수는 물론이고 신앙생활 전반에 걸쳐서 믿음과 성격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서로의 의견이 다를 수가 있는 거죠. 믿음이 연약한 분들이 하는 행동이 믿음 있는 성도들의 눈에 볼 때에는 저러면 안 되는데 하고 거슬리는 그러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우리 교회 초창기 때 금요 철야 예배가 있었습니다. 금요 철야 예배가 아니라 철야 기도회였죠. 그런데 그때 굉장히 열심히 나와서 오랫동안 방언으로 기도하는 집사님이 있었어요. 그런데 철야 기도회다 보니까 참석하는 성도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주일날 친교 시간에 교제를 나누면서 밥을 같이 먹고 있었는데 그 집사님이 갑자기 일어나더니, 그때 저희 교회 권사님 두 분이 계셨는데 그러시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권사라는 사람들이 철야 기도에 나오지 않는다고 느닷없이 그 권사님들을 향해서 삿대질을 하며 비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때 분위기가 어떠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그때 어느 성도님이 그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성도님이 있었어요. 그분이 그래요. 아이고, 지는 새벽 기도도 나오지 않으면서 큰 소리 친다고 비난을 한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좋은 친교 시간에 <laughs> 서로 싸움이 나서 결국에는 그 싸웠던 모두가 교회를 떠나버리고 말았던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 신앙의 본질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 바로 내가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그렇죠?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신앙의 본질은 다른 사람들을 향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 예수를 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남편이나 아내가 예수를 정말 잘 믿어서 천국에 간다고 해서 잘 믿지 않는 내가 자동적으로 같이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마태복음 칠 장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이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시죠. 아멘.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들이 비판할 일이 생겨도 비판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 이해를 해주면 그 헤아려 주었던 그 헤아림이 바로 나에게로 다시 돌아온다는 그러한 말씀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나의 마음에 잘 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나의 생각과 좀 다르다고 하더라도, 나의 신앙의 기준으로 볼 땐 정말 저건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더라도 그것이 우리 성도와의 관계를 깨뜨리거나 우리 교회 공동체를 해치지 않는다면, 우리 교회 공동체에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먼저 감정적으로 비판하기보다는 먼저 그 사람이 왜 그럴까? 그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해해 주려고 뿐만 아니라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려고 노력해 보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들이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 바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인데 보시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를 이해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의 화평을 이루는 것 또한 우리 신앙의 본질인 동시에 우리 교회 공동체의 본질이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요, 정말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의 본질을 위해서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신앙의 본질을 위해서 함부로 비판하는 말을 삼가자고요. 흔히 지나가다가 툭 던지는 비판의 말 한마디가 그 영혼을 실족시킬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서로 화평을 이루시자고요. 왜요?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교회의 본질이요, 우리 신앙의 본질이 바로 화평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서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주님께 칭찬받고 상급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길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신앙의 본질과 비본질에 대해서 첫 번째 말씀을 주셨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말씀이지만 한편으론 우리가 순종하기 참 어려운 말씀이기도 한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에게 신앙의 본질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모두가 서로 화평한 공동체를 이루어 주님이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주님께 칭찬과 상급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